주인인데 국민이 바보 덩신이라 가지고 도둑놈 같은 일꾼들한테 다 속고 사는.
네. 예. 아까 박근혜 대통령이 행복을 어떻게 그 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그러니까 99%가 아니고 100%가 행복하다는 이 국정 철학은 인류 역사상 어떤 나라의 지도자도 내세우지 못했던 최고의 철학이에요.
네. 네네. 음. 음. 아, 그래요.
근데 공무원 100만여 명의 공무원들이 무능해가지고 대통령을 잘 보좌를 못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권을 가진 국민들이 이제 주인의식을 바로 차려서 일꾼인 공무원들과 대통령 국회의원들을 도둑질 못하도록 일을 잘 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잘 이끌어야 돼요.
네. 네. 네.
그러기 위해서 이제 그런저런 우리 백선엽 장군을 비롯해서 수많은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들이 이 나라를 지켜서 목숨을 잃었는데 그 목숨이 헛되이 되지는 안 되니까.
음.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위기를 지혜롭게 이제 이겨내고 우리 민족의 원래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이야기해 우리 민족의 역사를 알아야 돼.
네. 음.
그 역사 속에 모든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는 홍익인간 유아세계라는 큰 정신이 있어요.
네.
그것을 바로 지어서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다 같이 잘 사는 그야말로 이제 지상천국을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다시 한번 청와대로 복귀를 해서 우리 박정희 대통령 못다 이뤘던 거를 박근혜 대통령께서 꼭 이뤄야만 그것이 가치가 있고 우리의 우리가 정신 지도국으로 바로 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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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로 복귀하는 방법이 20대 대통령으로 한 번 더 들어가는 방법이 있고, 새로운 나라를 개국을 해가지고 새로운 나라의 지도자로 추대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동시에 어떻게 되더라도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 복귀를 해야만 이 사기 탄핵과 사기 대선으로 무너진 나라의 이제 법치를 바로 세우고 국민 대통합을 이룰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렇죠. 예, 예, 음, 네. 혹시 이름이라도,
박종화라고 합니다.
예, 박자, 종자, 화자 되세요. 그래도 이렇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예, 그렇게 또 많은 이렇게 생각을 가지시고, 이렇게 또 국민교육 헌장에 대한 그러한 것도 이렇게 다 이렇게 남기셨는데,
100만여 명의 이제 공무원들이 무능해서 박근혜 대통령 전달을 못한 정책들을 제가 연구한 것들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왔습니다.
예, 네, 음, 그래요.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태어난 곳은 대구고, 민정수석이 이제 주소는 충남 천안이고, 지금은 이제 나라의 이제 국가 내란 사태가 곧 터지기 일보 직전이라서 서울에 올라와서
예, 천안에 계셔요. 예, 그렇죠. 그렇군요. 이렇게 또 서울에 올라오셔서 예, 속에 있는 거를 드러내고 예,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또 알리는 예, 그런 중요한 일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어떻게 되어 갈 것 같아요?
너무 답답하고,
어떻게 되어 갔으면 또 좋겠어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저력을 저는 믿고, 오히려 우리가 우리 정신을 잃어버리고 잠시 잃어버렸는데 그 홍익인간 정신을 우리가 다시 찾으면은 박근혜 대통령 못다 이뤘던 100% 국민 행복시대, 국민 대통합을 우리 태극기 애국 국민들께서 앞장서서 솔선수범해서 100% 국민 행복시대를 완성을 하면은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한번 이렇게 청와대 복귀하는 것이 전 국민들의 박수로 선거가 필요 없이 전자개표 부정 안 하고도 이렇게 박수로 추대될 수 있지 않겠는가.
예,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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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홍익 인간의 그 정신이 통합이 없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국민 정신 개조, 예,
홍익인간이라는 말은 들었는데 어떻게 하는 게 홍익인간인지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요.
우리나라의 교육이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 교육이 개판이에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무너진 교육을 홍익인간 정신의 교육을 바로 세워야 모든 것들을 다 질서를 잡고 다시 한번 이제 인류의 지도자로 가장 위대한 이제 통일로 박근혜 대통령은 다시 화려한 부활을 하죠.
예, 아, 바로 그 기본, 예, 기본, 예, 예. 그게 홍익 이념이라는 게 참 보면은 기본 토양이 먼저 갖춰져 있어야, 예, 거기에서 그런 홍익 이념도 꽃이 피울 수 있는 거라고 보는군요. 현재.
나라를 사랑하시는 이제 태극기 애국 국민들께서 이 홍익인간이 도대체 뭔지부터 좀 아시면은 아, 그렇구나.
네. 그렇군요. 예,
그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한번 청와대로 들어갈 수밖에 없고 전 세계 모든 나라 대통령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찾아와서 우리나라 국민들 좀 살려줍시다.
예, 네, 네. 그렇군요. 예.
반청하는 일들이 희한한 일이라 모르는 그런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 예. 드리고 묻고 싶은 말씀은 많지만은 또 우리가 또 만날 수 있을 거로 기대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만나서, 예, 예,
요 내용도 한번 쭉 찍어서 많은 분들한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각희 TV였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